일산 설문점 점주님과 자성화 김영배 대표이사님, 임직원분들이 참석하셨습니다. 자성화 맛집 코다리네 일산 설문점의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점주님께서 가맹점주 실천 다짐이 있겠습니다. 그거 받으신 거 있잖아요. 그걸 한번 열어보세요.
예, 예.
자, 가맹점주 실천 다짐 하면은 이제 그거를 큰 소리로 읽으시는 겁니다. 자, 가맹점주 실천 다짐.
예, 우리가 가맹점은 항상 밝고 큰 목소리로 친절하게 고객을 모시겠습니다. 둘째, 우리가 가맹점 원칙과 매뉴얼을 준수하여 최상의 맛과 서비스를 유지하겠습니다. 셋째, 우리 가맹점은 직원과 손님을 가족같이 대하는 성실한 가맹점이 되겠습니다. 1919년 10월 3일 지성화 맛집 코다리네 일산 설문주점 045 박예순.
잘하셨습니다. 예, 박수.
1919.
괜찮아요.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아요. 자, 이제 가맹본부 실천 다짐이 있겠습니다. 대표님, 실천 다짐.
가맹본부 실천다짐. 첫째, 가맹점주와 협력을 바탕으로 동반 상생과 조화로운 발전을 추구하겠습니다. 둘째, 가맹점주와 합리적인 의사소통을 통해 투명하고 신뢰받는 본사가 되겠습니다. 셋째, 가맹점주를 위해 체계적인 교육과 관리 시스템을 유지하겠습니다. 자성화 대표이사 도영.
엄마한테 가자. 사진 찍어야지, 사진 찍어야지. 엄마한테 가서 사진 찍어야지. 그렇지. 자, 뭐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대표님의 축사하고 점주님의 답사가 있겠습니다. 자, 대표님 축사.
일산 설문점 자성화 맛집 코다리네 입점과 동시에 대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자, 우리 점주님 답사는 어떻게 여점주님이 이번에 하실래요?
예, 여성분들이 한번 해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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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빨리.
자, 그러면 우리 여점주님의 답사.
예, 괜찮아.
답사, 답사.
감사합니다. 권리자님도 안내해 주시고 저희 열심히 모자이크 따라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이제 테이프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자, 가위가 많이 떨어오니까 딱 좀 아직 자르지 않는 거예요. 들고만 있으시고.
자, 포즈만 먼저 취하는 거예요. 포즈만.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아직 포즈만 가위만 들고 있어요.
찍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대부분 동영상 이렇게 자르는 이런 식으로 찍어요.
자, 오므리고 아직 보고, 왜냐면 사진을 찍어야 되니까.
이런 사진이에요.
사진 찍고 있어. 자, 좀 웃는 얼굴로 빵끝, 빵끝. 자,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 일산 설문점 발전을 위한 테이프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테이프 커팅!
예.
가운데 하나 더 잘라주세요. 자, 박수!
축하드립니다. 바이 바이 바이. 잠깐만.
장갑은 계속 끼고 계세요. 아직 행사 아직 안 끝났어요. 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행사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영배 대표이사님의 선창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맛 3대 어물 제창이 있겠습니다. 자, 대표님 요건 연습을 좀 한번 하셔야 돼요. 대표님 선창으로 먼저 연습을 좀 한번 하세요.
한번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1등 코다리는 하면은 자성화 외치시고요. 대한민국 3대 우물 중에 굴비는 하면 영광, 오징어는 울릉도, 코다리는 하면 자성화 하는 팔을 들어주세요. 연습하도록. 대한민국 1등 코다리는 자성화!
자성화!
대한민국 3대 우물 중 굴비는 영광!
영광!
오징어는 울릉도!
울릉도!
코다리는 자성화!
자성화!
그렇게 하시면
자, 요게 연습이었어요. 하실 수 있겠죠?
해볼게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제대로 안 되면 한 번 더 할 거예요. 자, 이번에 한 번에 갑니다.
한 번에 끝내야지.
자, 시작!
대한민국 1등 코다리는 자성화!
자성화!
대한민국 3대 우물 중 굴비는 영광!
영광!
오징어는 울릉도!
울릉도!
코다리는 자성화!
자성화! 역시 사진을 찍어보신 분들은 이렇게 딱 하고 멈춰.
<laughs> 가만히 있어요. 다시 마지막에 요것만 한번 하겠습니다.
그치? 자, 자성화만 외칠게요.
코다리는 자성화!
자성화!
갑갑 잡았다.
멈춰야 돼, 멈춰야 돼. 그치? 많이 찍어보신 분들은 그렇게 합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오케이, 다 찍었지? 됐어, 됐어. 내려도 돼, 이제.
이상으로 일산 설문점 오픈식을 마치겠습니다. 대박나세요!
예.
대박나세요. 정리하는 거.